거대한 대장장이 오거들이 자네를 도와줄 걸세.
우비를 사야 되나?
제일 높이 올라갔다.
진짜 인간 삼각형 아니야? 좋아. 우비 어디 팔아? 거긴가?
아, 궁금하다.
우비를 사서.
어디서 많이 본 느낌. 유튜브에서. 파란 거.
사람이 없다고?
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.
아.
일단 쳐다는 보고 있는데 요즘에는 안 보이는데?
우와, 귀여워. 네? 지금 노란 색깔? 이거 봐봐. 양이다.
이곳 신비한 마법의 숲. Beautiful place. We start new history.
그러니까.
This is so magic.
좀 소름 돋는데?
너와 내가 꿈꾸던 간절히 바라던
그릇만 바꿔줘요.
잠깐만.
얘도 정말 자주 쓰는 애인데 얘도 두 번 겹쳐서 발라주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.
맥주를 얼음에 넣어 먹으면
안 돼.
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래놓고 재미없다 하잖아.
야, 기묘한 이야기 진짜 재밌어.
어?
봐봐. 좀 징그러운 거 보나?
형이 최근에 올렸어?
어, 어, 봐봐.
인스타에?
너 징그러운 거 좀 보나?
잘 봐. 잔인한 걸 잘 보고 무서운 것도 잘 보고.
어, 그럼 봐. 그럼 봐. 그럼 봐야 돼.
그래? 그 정도야?
어, 왜 안 봐? 얘 반이 남았는데 우리?
벌써?